예, 샬롬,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칠월 십팔일 화요일 아침에 주님 이름 인사를 드립니다. 자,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한 구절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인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이 말씀을 가지고 마음의 성전을 정결하게 하라 하는 제목으로 어, 잠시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어, 성전에 방문하셨을 때 어, 성전뜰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 이제 거래를 하고 있는, 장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어, 상을 뒤엎고 어, 사람들을, 장사치들을 내쫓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었죠. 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이 이곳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어, 그렇습니다. 성전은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물론 어, 그 당시 성전들에서 거래가 이루어졌던 이유는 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 희생제사를 드리고자 할 때 어, 속건제 혹은 뭐 화목제, 어떤, 어떤 제사이든 어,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할 때 그 제물을 미처 준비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제 성전에서 어, 돈을 주고 어, 제물을 어, 사든지 혹은 가지고 온, 아, 가지고 온 제물이 이제 어, 어떠한 어, 이제 값어치가 되는지를 성전에서 이렇게 식별받고 감별받고 하면서 그렇게 어, 제물을 어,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가운데 이제 거래가 일어나게 되었고, 또 이를 주관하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 또한 그들이 어, 하나님 앞에 정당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들 마음속에는 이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떠나 있었고 오로지 자신들의 배를 불리고자 하는 그런 탐욕과 탐심이 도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강도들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려야 될 그 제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백성들의 그런 재산을 갈취하고 백성들의 마음을 사실 훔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마음조차도 훔쳤기 때문에 어, 이를 강도로 표현하는 것은 어쩌면 적절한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오늘날에도 우리가 교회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잖아요. 근데 교회 안에서도 얼마든지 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교회 안에서 특히 어, 성도들 간의 어떤 교제 가운데 어, 경계해야 될 것은 금전적인 거래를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 세상에서도 금전적으로 거래를 하다가 신용을 잃게 되면은 관계가 회복되기 참 어렵잖아요. 그런데 마찬가지예요. 연약한 사람들이 모인 교회 안에서 우리가 금전적으로 어, 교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그냥 주는 것도 아니고 빌려줬다가 이게 갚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다시 못 또, 어, 이거를 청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런 갈등과 고민 속에 살아가는 것은 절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형편이 어려워도 어, 뭐 도움을 청한다든지, 돈을 어, 뭐 꾼다든지 혹은 빌려준다든지 뭐 이러한 상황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를 돕는다면 대가를 바라지 않고 도와야 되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누군가에게 금전적인, 경쟁적인, 경제적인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그냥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 은혜 받은, 어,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우리 모두의 삶의 자세이고 태도이어야만 하는 것이죠. 어, 또 무엇보다도 어, 우리 교회 안에서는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힘쓰고 어, 거룩한 성도의 교제를 나누기에 힘쓰고 또 기도하기에 힘쓰기 위해서 우리가 이곳을 모이는 것이지, 어, 어떤 사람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또 우리가 세상에서는 어, 사교 모임이라고 하잖아요. 교회 모임이 어떤 사교적인 모임이 되어서도 절대 안 됩니다. 어, 사람의 어떤 형편과 신분과 또 저 사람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얻을 수 있겠구나, 어떤 어, 이해 득실을 따져가면서 만나는 모임이 절대 교회 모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이 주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 우리 마음 상태가 항상 어때야 되겠습니까? 항상 기도하는 마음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마음 가운데도 어떤 이해득실을 따지거나 누군가와 어, 만남을 통해서 거래를 성립하고 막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어떤 욕심이 탐심이 도사리고 있다면 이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상을 뒤엎고 내쫓아내야 할 그러한 상황들입니다. 우리 마음 또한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정결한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기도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 삶 가운데 또 역사하시고 우리 삶과 함께 동행해 주시고 또 우리 삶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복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성전으로 모이던 혹은 우리 마, 마음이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잘 지키고 어, 보살피던 항상 어, 성전은 만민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어, 기도하는 집, 그렇죠? House of Prayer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오늘도 교회에서 혹은 어디 어디에 있든지 우리 마음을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어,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한 구절 묵상 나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